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여러분들께 노트북 액정 교체 시 반드시 알아야 할 중요한 정보 네 가지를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액정을 직접 교체하는 방법은 물론이고 저렴하게 구매하는 방법, 호환 여부 확인하는 방법 등을 되도록 자세히 공개할 텐데 이 영상만 잘 따라 하시면 누구나 액정 교체 백 퍼센트 성공하는 노하우가 담겨 있으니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길 부탁드릴게요. 첫째, 진단. 노트북을 켰을 때 화면이 안 나오거나 영상이 깨져서 나오는 것이 과연 액정 문제인지 그래픽카드 문제인지를 따져봐야 해요. 화면이 이상하게 나온다고 무조건 액정 문제라고 판단하시면 절대 안 돼요. 메인보드에 그래픽카드가 불량이 생기면 화면이 깍두기처럼 깨져서 나온다던가 무지개 초초년색처럼 이상하게 나올 수 있어요. 그리고 전원을 켰을 때 전원은 들어오지만 화면이 아무것도 뜨지 않는다면 이런 경우에도 그래픽카드 불량을 의심해 봐야 합니다. 이런 건 메인보드 그래픽카드 불량 증상으로 액정만 교체한다고 절대 해결이 되지 않아요. 이건 액정이 파손이 되었을 때 나타나는 화면인데 이 두 가지의 경우를 확실히 구별할 줄 아셔야 합니다. 사실 노트북 액정은 파손을 제외하고 고장이 나는 경우는 매우 드문 경우라고 보시면 돼요. 둘째, 액정 구매 방법. 노트북 모델명을 중고나라나 당근마켓에 검색해 보시면요, 메인보드가 고장이 나서 노트북을 부품용으로 판매하는 매물이 가끔 올라옵니다. 이런 고장난 노트북을 통째로 구매하시면 정말 최고로 저렴하게 액정을 득템하시는 거죠. 만약 동일한 모델의 고장난 노트북을 구하기 어려우시다면 노트북에서 액정의 모델 넘버를 확인하셔서 동일한 모델을 구매하시는 것이 차선책인데요. 여기 액정 뒷면에 보시면 이렇게 스티커로 모델 넘버가 다 있습니다. 네이버나 구글에서 이 모델 넘버를 검색하시면 얼마든지 구매가 가능한데, 아, 문제는 액정 모델로 검색해서 구매하려고 보면 금액이 좀 비싼 편이죠. 그래도 액정을 실패 없이 한 번에 구매하는 가장 확실한 방법이라 초보자분들께는 이 방법을 추천드립니다.
이번엔 고수분들을 위한 저렴하게 호환 액정 고르는 방법인데요. 노트북 액정은 호환성이 상당히 높은 편이라 크기와 연식, 해상도가 비슷하면 웬만하면 다 맞습니다. 호환 액정 찾는 방법이 어려우신 분들은 저희 카페에 오셔서 글을 남겨주시면 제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셋째, 액정 교체 방법. 준비물은 이런 작은 사이즈의 나사를 풀 수 있는 드라이버 하나와 정신만 똑바로 챙기시면 됩니다. 왜냐하면 액정은 매우 약하기 때문에 정신 똑바로 차리고 집중해서 하지 않으면 새로 사온 액정마저 깨트려 먹을 수 있거든요. 액정을 교체하는 방법은 베젤 앞쪽에 고무 바킹이나 스티커를 제거해 주시고 여기 보이는 나사들을 풀어주시면 됩니다. 노트북 모델에 따라서 나사가 여섯 개부터 아예 없는 경우도 있어요. 이렇게 뭔가 나사 보이지 않게 막아놓은 스티커가 있는지 잘 살펴보신 후 조심스럽게 떼어주시면 됩니다. 이제 베젤 나사를 모두 풀어주시면 되고요. 이번엔 베젤을 뜯어내도록 하겠습니다. 손가락을 베젤 안쪽으로 넣으신 후 조심스럽게 위로 드르르륵 뜯어주시면 됩니다. 이때 너무 무리한 힘을 주거나 억지로 잡아당기면 당연히 깨지는 현상이 생기겠죠. 최대한 적절한 힘으로 부드럽게 뜯어주세요. 이번엔 액정을 잡아주고 있는 양쪽 가이드의 나사를 풀어줘야 하는데 보통 왼쪽, 오른쪽에 이렇게 세 개씩 나사가 박혀 있습니다. 하나씩 차례대로 풀어주시면 되는데 맨 아래쪽에 위치한 나사는 힌지와 너무 밀착이 돼 있어서 힌지 나사를 조금만 앞으로 풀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액정을 잡고 있는 나사를 모두 풀어주었다면 이젠 액정을 조심스럽게 아래로 내려놓으신 후 뒤쪽에 메인보드와 연결된 엘브이디에스 케이블을 빼주시면 됩니다. 보통 이렇게 테이프로 붙여져 있거나 엘브이디에스 커넥터 부분에 잠금 장치가 되어 있을 수 있으니 주의해서 잘 빼주셔야 합니다. 이젠 새로 사온 액정에 케이블을 잘 꽂아주신 후 전원을 켜서 화면 테스트를 해보도록 할게요.
아, 이제 화면이 잘 나옵니다. 되도록 윈도우 화면까지 완벽하게 진입을 하신 후 화면 이상 유무를 확인해 주시는 것이 좋죠. 뭐 여기까지 했다면 이제 거의 다 한 거고 역순으로 다시 조립해 주시면 되죠. 넷째, 액정 교체가 불가능한 경우. 노트북 액정은 호환성이 상당히 좋다고 말씀드렸는데 요즘 최신형 고급 모델 노트북에서는 액정 교체가 불가능한 경우가 굉장히 많아지고 있네요. 제조사들이 이 노트북을 심하게 얇게 만들다 보니 나타나는 현상인 것 같은데, 이건 액정과 베젤을 완벽하게 부착시켜 놓아서 분해가 불가능합니다. 그리고 이건 에이치피사의 이천십팔 년식 모델들인데 이 모델의 경우도 액정이 분리가 안 되게끔 되어 있는 것으로 보이네요. 아, 참 큰일입니다. 자꾸 밥그릇이 줄어드네요. 뭐 드라이기 가지고 조심스럽게 분해하는 경우도 있겠지만 웬만한 기술로는 힘들기 때문에 스킵할게요. 또한 삼성 엔티 삼백 브이 시리즈와 엘지 노트북의 아이에스피 이런 날개 달린 스타일의 액정이 사용이 된 경우 호환이 안 돼 동일한 모델을 구하셔야 합니다. 혹시 더 궁금한 점이 있으시다면 저희 피엘테크 카페에 사진과 글을 남겨주시면 제가 정성껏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화는 되도록 삼가해 주시고 문자나 댓글로 부탁드릴게요. 자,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